네, 지금부터 이번에 새로 구입한 마이크인 CM-5010 PRO라는 마이크를 뭐 리뷰는 아니고요. 그냥 이 목소리를 녹음하면서 이 마이크의 성능이 어떠한가를 한번 판단하는 중입니다. 이전에 쓰던 마이크는 사실 그냥 헤드폰에 있는 마이크였는데요. 그 마이크도 나쁜 거는 아니었지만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조금 잡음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제 같이 서로 이웃에 있는 블로거 중에 그린베레라는 분이 이 마이크를 구입하려고 생각을 하셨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그 글을 보고 저도 조사를 해봤는데 마이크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마이크를 구매해봤습니다. 가격도 이거 어디야? 이거 어디야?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아유 진짜 그냥 거리낌 없이 구매를 해봤는데요. 우선 이 마이크 뭐라 해야 되나, 이 마이크 길이가 길다 보니까 헤드폰과는 다르게 제가 말할 때 거침없이 그냥 말해도 지금 굉장히 정말 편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편하게 말을 하고 있고, 네, 정말 작게 말하고 있는 편이에요 지금. 근데도 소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리고요. 뭐 잡음 같은 거 없고, 그리고 또 이 windshield로 인해서 그 흔히 말하는 이제 그 말할 때 퍽퍽하고 크게 소리가 터지는 소리 그런 것도 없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앞으로 영상을 찍거나 이 게임 영상들을 녹화할 때 훨씬 더 좋은, 뭐 제 목소리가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좋은 <laughs> 목소리를 들어도 다를 게 없겠지만 이 마이크가 그래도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좀 더 들을 때 부담 없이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를 구매하였고요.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. 네, 전기도 뭐 거의 안 먹고 말하는 것도 더 편해진 것 같고요. 네, 아주 만족하는 마이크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딱히 뭐 그냥 게임 영상이 아니고 지금 현재 마이크 영상이다 보니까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네. <laughs> 뭐 여러분도 듣기에도 이전과는 다르게 소리가 좀 더 깔끔한 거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저는 저만 느끼는 거일 수도 있는데 소리가 전보다 훨씬 더 깔끔해진 것 같고, 네, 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하는 것도 더 편하게 말할 수 있고요. 여러모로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마이크인 것 같아요. 가격은 택배비까지 해서 제가 43,000원인가 42,000원인가에 택배를 배송받았고요. 4만원에 이런 퀄리티의 마이크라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굉장히 좋은 퀄리티로 생각하고요. 마이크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마이크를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그럼 이상 이 cm-5010 PRO의 리뷰를, 그냥 사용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